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지 제한 목록 업데이트 예고가 떴습니다. 지금 금지 제한 목록 업데이트 예고는 삼월 일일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뭐 늘 하던 소리죠. 일단 제한으로 변경되는 카드는 아마노이와토, 그리고 준제한으로 변경되는 카드는 파괴 루닉, 얼어붙은 저주의 루닉, 졸음의 루닉. 지금 제재 먹는 카드가 전부 다 루닉 관련 카드죠. 근데 사실 지금 스프라이트 루닉인 시점에서 아마노이와토를 제한으로 변경하면 다 그쪽으로 넘어가겠죠. 그리고 또 준제로 변경되는 카드 중에 반가운 얼굴이 하나 보이죠. 퓨전 데스티니. 사람들이 하도 안 쓰니까 이거 준제로 풀어줘도 된다고 생각했나봐요. 그 드로우하는 그 디바인 가이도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그리고 매수 제한이 해제되는 카드는 에이지넥스 버드맨, 뇌수령 썬더 드래곤, 오르페골 디베르. 이 오르페골도 이제 나름 인기가 많죠. 쓰는 사람도 많고. 역시 변경점은 루닉이네요. 루닉, 파괴, 얼어붙은 졸음. 지금 여기서 그러면 아마노이와토가 제한으로 바뀌고, 그리고 파괴 루닉 하나 빠지고, 얼어붙은 저주의 루닉, 졸음의 루닉 하나 빠지면, 그리고 지금 그냥 이 친구들도 싹 빼버리고, 그냥 이렇게 빼버리고 이 자리 그냥 다 스프라이트로 메꾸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스프라이트랑 섞어서 하겠죠. 이제 이피리아라든가 캡슐이라든가 드로우되는 카드들, 또 뭐 이런 함정들은 다 빼놓더라도 뭐 더 추가할 수도 있고. 루닉이 저런다고 죽진 않겠죠. 그냥 모습을 바꿀 뿐이지. 좀 이제 와선 뭐 그래도 의미가 없진 않겠지만, 또 여기가 빠진 만큼 또 이런 카드들을 매수를 늘릴 수도 있고, 어차피 상대방 덱 제외가 아니라 그냥 트리거용으로 쓴다면 이런 것도 나쁘지 않죠. 그냥 성난 폭풍의 루닉이라든가 그냥 주는 만큼 딴 데서 더 보충하면 되고, 어차피 부족했던 견제력을 스프라이트에서 채우는 시점에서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나 잘 모르겠네요. 그 와중에 날끝이랑 샘은 울레라서 안 가는 걸까?